실내온도조절기 WF-P 백 B 사용법입니다. 본 사용법은 린나이코리아 가스보일러 RCM 육천 시리즈의 실내온도조절기 사용법입니다. 보다 안전하고 편리한 사용을 위해 반드시 사용 전 사용설명서를 읽어주십시오. 보일러를 켜고 끄는 방법입니다. 고객께서 난방, 온수 등 보일러의 기능을 사용하시고자 할 경우 먼저 실내온도 조절기의 전원 버튼을 켜주십시오. 실내온도 조절기 전원 버튼을 누르시면 실내온도 조절기가 켜지고 보일러를 작동할 수 있습니다. 다시 한번 전원 버튼을 누르시면 꺼집니다. 난방, 온수, 예약, 외출 등 실내온도 조절기의 모든 기능을 사용하시려면 전원 버튼을 켠 상태에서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고객께서 난방을 사용하실 경우 실내온도 조절기 전원이 켜진 상태에서 난방 버튼을 누르시면 난방이 켜집니다.
난방을 시작합니다.
다시 한번 난방 버튼을 누르시면 꺼집니다.
난방을 종료합니다.
이때 실내온도 난방으로 사용하실 경우에는 화면에 현재의 실내 온도가 표시되고 온돌 난방으로 사용하실 경우에는 온돌 모드만 표시됩니다. 고객께서 온수를 사용하실 경우 실내온도 조절기 전원이 켜진 상태에서 온수 버튼을 누르시면 온수가 켜지고
온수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다시 한번 온수 버튼을 누르시면 꺼집니다.
온수 사용이 종료되었습니다.
온수 버튼을 켜두어도 온수를 사용하지 않으시면 보일러가 가동하지 않습니다. 겨울철에는 난방과 온수를 다 켜고 사용하시고 여름철에는 온수만 켜고 사용하시면 편리합니다. 이상은 보일러를 켜고 끄는 방법에 대한 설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린나이.